안녕하세요. 어, 죄송합니다. 이 영상을 찍어 놓고서 내 스스로 셀프로 자기 검열을 하는 과정에서 어, 제가 이 영상 그 강의 내용과 관련해서 정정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 것 같아서요. 풀이 결과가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. 여기서 제가 이 기묘를 경진일주와 그래서 이걸 편인이라고 자꾸 얘기를 했죠. 저 의식 속에서는 그게 이제 습관화가 돼서 그런 건데요. 우리가 이, 이 명리학을 공부할 때는 이 기토는 경금하고 음양을 달리하기 때문에 음양 배합이 맞죠. 그래서 정인이라고 배우기는 배워요. 배우는데 실제 작용력은 이 기토가 습토이기 때문에 습기를 머금고 있어서 이 경금을 녹슬게 해요. 무토보다 더, 무토, 무토보다 더요. 예, 이 무토보다. 물론 이 무자는 이 자수 습기를 머금고 있는 습토화가 되기 때문인데 이 그냥 무토 자체는 이 편인이지만 오히려 경금한테 이 건토기 때문에 이게 녹슬게 만들진 않아요. 아까 이거 영상 다른 편에서 얘기했지만 경금이나 신금은 쇠금기운이기 때문에 이게 에, 금속이라서 땅속에 묻혀있는 음, 거를 별로 좋아라 하질 않죠. 자연의 물상에서는. 그런데 이 기토는 습기 자체적으로 습기를 머금고 있는 음, 거라서 이 금속에다가 그냥 이 무토는 건토라서 파묻히기만 <laughs> 만드는데 습토는 때까지 타게 만든다고요. 습해가지고. 그래서 실제 작용은 편인작용이 일어나요. 이게 마치 뭐하고 같냐면 이 을목, 여기 있는 이 을목을 보통 꽃으로 표현을 하잖아요. 이 병화는 태양으로 표현하고, 그러면 우리가 사주 명리학을 배울 때는 목생화 이래서 이게 에, 상관이잖아요. 음양을 달리하니까. 근데 상관인데 실질적으로 실제 작용력에 있어서는 이 을목꽃이 화사하게 피어나도록 오히려 병화가 이 을목한테 영향을 주잖아요. 그래 이제 주는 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인성적인 어떤 실질작용이 일어난다고요. 그것도 정인의 작용, 편인의 작용, 정인의 작용이죠. 오히려 더. 그래서 우리가 사주 명리학을 배울 때 이 무토는 편인, 기토는 정인 이렇게 배우지만 실제 작용력에 있어서는 이 기토가 편인 성향이 훨씬 더 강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뇌리에 박혀있기 때문에 이 편인 쪼가리 문서 스트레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는데, 명리학 그 정석으로 치자라면 정인으로 해석은 하더라도, 정인으로 이거는 명칭은 부여해 주더라도 편인작용이 훨씬 더 강하게 일어나요. 스트레스 받는 작용이. 그래서 이 제가 이거 풀이한 이 실질적인 내용에는 하등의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요. 제가 편인 편인 이렇게 얘기를 해서 혹시 사주 명리학을 이제 공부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저 선생님 왜 편인이 자꾸, 아 정인이 돼 자꾸 편인이래 뭐 이래 버릴 수 있을 것 같아서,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다시 정, 정인으로 정정해 드렸습니다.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제 얘기가 이해되실 날이 있으실 거예요. 이, 이 을목하고 병화의 관계처럼 이 기토하고 경금의 관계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무토나 경금, 신금의 관계라든지. 네. 이거를 제가 이거 제 영상 이렇게 찍어 놓고서 스스로 한번 더 들여다보고 있는 와중에, 아, 내가 이, 이거 정인인데 편인이라고 자꾸 그랬구나. 그런데 실제 작용은 편인작용이 일어난다 해요. 네. 저는 상담을 하면서 이거 어, 기토가 경금한테 좋은 역할을 못, 물론 지지까지 다 봐야 되지만 이거 이 둘 관계에서는 이거 이 무토 대 경금 관계보다 오히려 기토 대 경금이 더 해롭습니다. 정인임에도 불구하고. 그러니까 실질적인 작용력은 편인작용성이 더 강하더라요. 마치 을목이 꽃이고 태양이 이 을목꽃이 태양을 음, 빛을 받아서 화사하게 꽃으로 이렇게 더 어, 이렇게 활짝 피어나는 역할처럼 실제로는 여기 상관이거든요. 근데 이게 정인 성향이 강한 역할을 하더라는 거예요. 이게 자연의 물상에서 모습하고 우리가 사주 명리학을 이제 처음 공부할 때 사주 명리학 이 정석으로 배울 때하고 이 기초로 배울 때하고는 많이 달라져요. 실제 상담하다 보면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올렸습니다. 그리고 그 제가 이 풀이해낸 그 본 내용은 결과치는 그렇게 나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